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미국 진출을 관련해서 이제 발표드릴 BLT and partners 박정은이라고 합니다. 요즘 이제 사실 미국 진출을 하는 회사들이 되게 늘면서 플립에 관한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투자사들 중에서도 한국 투자사지만 미국 진출을 돕는 투자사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그냥 기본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료들보다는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미국에서 창업을 조금이나마 좀 경험해본 그런 순간들이 있었고, 제 주위에서도 지금 미국에서 창업을 한 친구들이 있어서 이제 한국인으로서 사실상 저희가 미국 스타트업과 경쟁을 했을 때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그럼 이제 우리 스타트업이 생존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담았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들으시는 세미나보다는 조금 더 아마 매콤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부터 좀 시작을 드리면서, 일단 첫 장에서는 그 저희가 흔히 아는 미국 시장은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제 시장 규모가 크고 그리고 저희 고객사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글로벌로 무조건 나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동시에 그만큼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한 번에 돈도 날리고 시간도 날릴 수 있는 게 미국 시장으로의 진출입니다. 지금 미국 내에는 약 팔 점 이만 개 정도의 스타트업이 있고요. 실제로 하루에도 오십 개 정도의 스타트업들이 거의 매일 생겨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이제 구십 퍼센트는 십 년 내에 실패한다고 돼 있는데, 그 다음 장을 좀 보면은 이제 실제로 이제 투자 현황과 생존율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 년 안에 실제로 생존하는 회사들은 여기는 지금 팔십 퍼센트인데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시작한 스타트업들을 포함해서 하는 얘기예요. 저희 같은 이제 한국에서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의 레퍼런스를 쌓거나 아니면 데이 제로부터 이제 미국에서 시작을 하시는 경우에는 생존율이 훨씬 낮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미국의 투자 씬이랑 좀 비슷한데요. 이십오 년도 일 큐 어, 미국 투자 시장 상황을 보면 결국에는 지금 시드 시장이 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는 펀딩 자체는 줄어들었다. 엠 앤 에이도 지금 저희가 흔히 알았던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 시장 대비해서 어쨌든 이십사, 이십오 년도는 지금 많이 줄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기 보이시듯이 이제 결국에는 큰 엠 앤 에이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상황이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 seed valuation 자체는 되게 높아졌다라는 얘기인데 기업 가치가 특정 스타트업에 몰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이제 한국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글로벌로 진출을 이제 시작하는 회사들은 역으로 되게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시장 구조이고, 저희처럼 이제 누구한테서 투자 받아야 될지를 고민을 안 하고 가시면 결국에는 미국을 진출하는 이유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미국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 년 내로 무조건 피엠에프는 완료되어 있어야 한다가 대부분의 전제 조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이제 한국에서 우리의 고객사가 누군지를 명확하게 알고 가야 되고 실제로 고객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고 가야 되는데, 이게 한국 고객사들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의 플레이 방식은 한국에서의 플레이 방식과 되게 다릅니다. 그리고 대부분 지금 시리즈 A 지금 맨 옆에 적어놨듯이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뭐 오 년차, 십 년차마다 지금 서바이벌 레이트이 되게 달라요. 그러니까 폐업하는 확률이 되게 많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폐업이 되게 쉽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실제로 한국인 창업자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서 하나는 일 번 한국인 창업자는 한국에 회사가 있으면 정부 지원 사업을 되게 잘 받아서 일단 회사가 폐업을 잘하지 않고, 두 번째는 이제 한국인들이 그나마 폐업을 많이 하지 않고 한 회사를 이제 끝까지 끌고 간다라는 장점으로 이제 미국 시드 투자를 받는 데 있어서는 유리하나, 어쨌든 한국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시장 내에서의 비즈니스 매너, 혹은 네트워킹이 약하다라는 단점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밑에 나와 있는 이제 많이 쓰는 사이트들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특히나 저희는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지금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사를 증빙할 수 있는 가장 첫 파일이 링크드인, 그리고 X, 그 다음 레딧이에요. 레딧은 그냥 비투씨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미국의 이십, 삼십 대 그리고 사십, 오십 대가 제일 많이 쓰는 저희로 따진 블라인드 같은 곳인 거고요. X는 이제 전 트위터, 저희는 이제 인스타그램을 되게 많이 하지만 미국은 X에서 요즘 학계 용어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연구자나 이제 교수님들의 논문들이 대부분 X에서 제일 먼저 발표가 됩니다. 링크드인은 저희 고객사가 저희를 찾을 때 제일 먼저 찾아보는 페이지예요. 링크드인에 내 회사의 프로필이 없으면, 그것도 영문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저희는 일단 신뢰도 싸움에서 지고 이제 시작하는 거라서 링크드인에 무조건 지금 우리 회사의 파일이 있어야 되고 우리 회사의 최신 근황이 올라가 있어야 되고 우리 회사에 어떤 사람이 재직하고 있는지가 나와야 됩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는 이제 주별로 생활비, 인건비, 고용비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일단 세금 자체도 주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흔히 아는 저희는 무조건 어, 실리콘밸리에 가서 시작을 해야 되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살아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일단 산호세랑 샌프란시스코 도심 자체에서의 세금 차이가 좀 나고요. 실제로 물가 차이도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만약에 오피스를 낸다면 어디에 낼 것인지는 나의 고객사가 어디 있고 내가 쓸 수 있는 비용이 얼마인지부터 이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미국에서 투자를 받는 거를 생각을 하고 가시게 되면은 서류상으로는 무조건 델라웨어 C콥을 만드셔야 돼요. 이게 이제 브이씨 투자의 구십 퍼센트가 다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브이씨가 이제 델라웨어 C콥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회사는 사실상 거의 안 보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엘엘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금 때문에 이제 처음에 가시는 분들이 되게 쉽게 많이 만드시는데요. 엘엘씨는 나중에 투자 받으실 때 이제 투자 유치 조건에서 되게 불합리한 조건들을 많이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밑에 보이듯이 각 주별로 지금 주로 가는 회사들을 제가 좀 써놨어요. 에스에프 실리콘밸리는 이제 아이티 tech 위주들의 중심 투자나 이제 인재들이 좀 밀집되어 있고, 산호세는 이제 스탠포드 같은 대학들이 있다 보니까 대학가 위주의 이제 청년 창업들이 좀 많이 되어 있고요. 뉴욕은 이제 저희가 금융이나 미디어, 헬스케어 이런 기업들이 좀 있고, 시애틀, 엘에이는 이제 클라우드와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세 가지의 지역들이 결국에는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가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대부분 투자사들이 몰려 있고요. 스타트업의 실패 주요 원인과 통계에서 이제 좀 매운 얘기를 조금 더 해드리자면, 일단 일 번은 시장 수요의 부족이라고, 이건 한국 브이씨들 얘기를 되게 많이 하죠. 멋있는 거 만들지 말고 시장에서 원하는 걸 만들라고, 제발 좀 팔 수 있는 걸 만들라고 다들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가 되게 빨리 바뀌기도 하고, 특히나 비투씨로 지금 나가시는 분들은 시장에서의 트렌드나 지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애초에 미국 브이씨는 검토 자체를 안 해요. 근데 미국의 브이씨들은 보통 하루에 이제 천 건 정도의 메일을 보고 그중에서 실제 투자 유치는 이제 일 퍼센트 언더 정도 되는데, 한 번 돈을 넣을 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서 시드를 받게 되시면 보통 오천만 원에서 이제 일억 사이를 이제 많이 검토를 받으시는데, 미국은 그걸 딱 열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열 배만큼 자금이 크지만 백 배 정도로 경쟁률은 빡센 그런 시장에 이제 여러분들 들어가시기 때문에 시장 수요에 대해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우리 상품이 애초에 자생해서 살아남을 수 없다면 브이씨의 관심도도 지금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었어요.
자금 부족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펀딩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요. 이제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인건비나 생활비, 그리고 저희가 오피스를 세우면서 이제 생기게 될 문제들, 뭐 출장비도 그렇고 이제 다양한 레퍼런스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기는 미니 펀드나 솔지피, 즉 레퍼런스나 레코드가 없는 작은 브이씨들을 통해서 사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티켓 사이즈까지 노릴 수 있는가에 대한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에이씨 프로그램에 들어가는지가 중요한 이유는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나왔느냐에 따라서 내 동기들이 달라지고 내가 갈 수 있는 행사가 달라지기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와이씨가 되게 셌었는데 지금은 와이씨도 지금 여러 가지의 배치들이 바뀐 게 에이식스틴지 Speedrun 이런 것도 생겼었고, 예전엔 와이씨 Startup School만 있었다면 이제 뭐 Hustle Fund 이런 것도 생겼고, 우리가 가고 싶은 지역에 어떤 펀드가 있는지 그리고 그 펀드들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는지를 링크드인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팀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은 인재 쟁탈전이 되게 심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인재를 빼, 뺏기지 않으려면 어떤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가, 어떤 문화를 지니고 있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스톡옵션을 줘야 되는지 미리 한번은 생각해 보셔야 이게 결국에는 한국에 있는 인재와 미국에 있는 인재들 간의 갈등도 안 생기고 우리 회사의 방향성도 좀 잘 잡아갈 수 있고요. 경쟁 차별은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거랑 비슷합니다. 근데 미국 시장은 한국 시장보다 일단 기본적으로 도전하는 게 되게 많아요. 이거 한번 써보자라는 게 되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와 비해서 나의 차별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갈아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플을 깔았다가 지우는 횟수도 되게 많고요. 어플을 까는 횟수도 오히려 많아요. 그래서 지표에 대한 얘기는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실패를 통한 학습 가치, 뭐 시장 지식의 중요성인데 이건 결국에는 이제 육 개월 동안에 우리가 준비를 하지 않으면 미국엔 나갈 생각하지 말아라. 한국에서 그냥 육 개월 동안 이제 미국 시장을 그냥 내가 온라인으로 준비를 했다, 내가 다른 창업자들을 만나서 이런 준비를 했다라고 해서 미국 시장에 오피스를 세우는 것은 저는 진짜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세무나 이제 법무법인을 만나셔서 내가 이 지역에 세우는 이유가 명확해야 되고 내가 거기에 가서 어떤 것들을 얻고 왜 나가는지에 대한 지표가 명확하지 않으면 이제 저 위에 이제 사무실 임대료, 인재 영업, 뭐 마케팅 비용, 비자 비용 이런 것들 때문에 회사에 저희가 투자받은 자금이 한 순간에 이제 없어지는 경우를 제가 몇 번 봤었습니다. 실제로 한국, 미국 사무실을 둘 다 운영하게 되시면 일단 비자 비용 때문에 이제 나가는 돈이 더블이 돼요. 요즘은 비자 비용들이 좀 비싸지고 있고요. 이스타 비자로 이거를 이제 해결하시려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도 이걸 좀 알아차리셔서 유지 비용으로 들어오는 엔지니어들은 다 막아버리겠다라는 얘기를 해서 실제로 출입국을 막아버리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down round가 되게 심해요. 저희가 한국에서 인정받은 기업 가치가 미국에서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미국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많은 경쟁사들이고 지금 다들 비슷한 섹터에 몰리고 있어서 우리가 이미 아는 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티켓 사이즈가 커서 저희의 대상은 아니고 저희가 모르는 펀드들로 이제 받으셔야 되는데, 그거는 결국엔 현지 네트워크가 없으면 받을 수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현지 네트워크를 어떻게 우리는 쌓을 것인가. 저는 일단은 미국 지금 저희 뭐 한국 정부나 이제 해외 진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단 거기서 만날 수 있는 에이씨들을 만나서 그들을 통해서 내가 가고 싶은 지역에 있는 accelerator나 아니면 angel investor를 소개시켜달라고 하는 것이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내가 씨티오나 연구자면 링크드인에서 나랑 비슷한 연구를 하는 사람들한테 메일을 보내세요. 그리고 대학, 대학이나 이제 그런 곳에 가서 이제 메일을 보내시면 어, 내가 지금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는데 우리랑 너네랑 연구 주제가 비슷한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현지 네트워크를 키우시는 게 제일 공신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결국에는 아, 알겠어. 그럼 지티엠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데, 지티엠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시장 전략인데요. 결국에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구가 다양하고 결국에는 인종도 다양하다 보니까 우리의 고객 정의가 되게 명확해야 되고요. 한국은 그냥 저희가 대충 이십 대 여성한테 이런 어플을 팔면 되겠지, 우리가 어떤 모델을 쓰면 되겠지라고 하시는데, 미국은 일단 인종 자체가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해 보실 때 종교 자체가 최소 다여섯 개가 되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우리가 흔히 아는 라이프 스타일들 그리고 소비 형태를 파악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근데 한국과 다르게 미국은 개인정보가 되게 민감한 국가이고 실제로 소송이 되게 많은 국가이기 때문에 이걸 잘못 수집하다가는 소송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떤 식으로 모을 것인가가 저희 마케팅 funnel에 들어가야 되고요. 우리가 특히나 어플이라면 우리의 클릭 페이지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계산이 돼야 되고 그게 지표로 엑셀로서 나와서 우리가 데이터로 얘기를 할 수 있었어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서 마-, 보여드리는 게 이제 우리의 검색 가능성을 높이자. 요즘 미국에서 제일 많이 뜨는 거는 미국 북미 호스팅 기반의 영문 랜딩 페이지 구축, 링크드인 구축, 뭐 언론사 기사 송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랑 별개로 그냥 바이럴 되는 기사들은 왜 바이럴이 됐는지를 보통 마케터분들한테 던진 다음에 역으로 리버스 엔지니어링 해서 우리가 바이럴을 타려면 틱톡에 올려야 되는지, 뭐 인스타에 올려야 되는지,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같이 이제 비투씨로 이제 어플을 파시거나 뭔가 비투비로 가시려면 결국 레퍼런스 싸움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피드백을 반영하고 우리의 검색 가능성을 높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그 미국 같은 경우에 카르타나 하모닉 에이아이 같은 이제 이런 비투비 소프트웨어들을 도와주는 에이아이 스타트업들이 되게 많이 늘었는데, 얘네 리서치에서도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의미 없는 마케팅 비용을 태우기 때문에 다 망한다라는 이제 결과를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이제 해외 비투씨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현지 소비자 문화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직접 가던가 아니 그걸 가지 못한다면 레딧이나 뭐 프로덕트 헌트나 우리가 흔히 아는 흔히 들어보신 것들 그 외에 그냥 이제 현지 직원이나 이제 현지 대학생들이 제일 많이 쓰는 그런 온라인 사이트들이 어딘지를 좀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고 맨 마지막으로 이제 팀 구성과 조직 문화에 대한 얘기인데요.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특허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엔 리더와 이제 팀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미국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의 기본 비용이 삼백 케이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오억의 돈을 주고 내가 페이스북에 인재를 빼올 것인가 아니면 뭐 내가 어디 뭐 스페이스X의 인재를 빼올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셔야 되는데, 이 이유는 어떤 인재를 데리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인수가 될 수도 있고 버려질 수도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우리의 프로덕트의 속도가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 투자사들은 기본적으로 engineering velocity라는 지표를 요구를 합니다. 우리가 삼백 케이란 오억이라는 거금을 주고 썼기 때문에 이 오억을 지닌 인건비를 가진 엔지니어가 실제로 백 퍼센트 다 프로덕트를 만드는데 시간을 쓰는지 아니면 내 시간을 이제 딴 데 쓰고 있는지 그걸 지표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고요. 대부분 레퍼런스 콜을 통해서 이제 저희도 왜 사람 뽑으실 때 이제 전화 돌리시면서 이제 사람을 뽑으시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우리는 다시 현지 네트워크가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비즈니스 매너로 기본적으로는 일단 저희가 콜드 메일이든 오프라인으로 찾아간다면 최소 이, 삼 주 전에는 무조건 돌리셔야 돼요. 그 말인즉슨 미국 전시회나 저희가 어떤 이벤트에 가시게 되면 거기에 있는 거기에 올 사람들을 미리 예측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미리 약속을 잡으셔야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지, 그게 아니라 현지에 가서 내가 이 사람과 그냥 커피 챗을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당일날 만난다 라고 하면 그건 되게 무례한 행동으로 비춰질 수 있고 일단 준비성이 부족한 그냥 팀으로 비춰질 수 있어서 그거는 비추드리고, 보통은 삼 주 전에 그냥 메일로 구글 캘린더에 내 일정이 잡혀져 있어야 만나줍니다. 이게 그냥 메일로서 만나시죠까지는 아무런 확약이 되지 않아요. 이게 구글 캘린더에 링크가 있지 않으면 만남이 성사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식으로 항상 빠르고 유연하게 이제 가셔야 된다 같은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당연히 시간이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된다. 근데 미국 브이씨를 이제 어쨌든 선택을 하시게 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삼 년 이내로 신규 펀드를 만들었는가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이게 삼 년 이내로 만든 펀드가 없으면 보통 그 브이씨는 돈이 없는 브이씨예요. 우리를 검토를 하지만 우리한테 당장 쏠 수 있는 돈은 없는 브이씨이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만나봤자 별 의미가 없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경쟁사한테 직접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우리의 투자 목적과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맞지 않다면 사실은 저희를 만나지만 그 미팅은 십오 분 정도에서 삼십 분 정도 안에 그냥 no라고 대답이 나올 경우가 되게 많고요. 이 위에는 이제 아산재단에서 만들어준 보이저 playbook이라고 해서 그 미국의 뭐 트랜스링크나 이제 저희 한국 브이씨 분들이 많이 가 계신 분들이 왜 플립을 해야 되고 뭐 플립을 안 한다면 왜 안 해야 되는지 그런 장단점을 써주신 거라서 저 보이저 playbook도 한번 읽어보시는 건 추천드리고요. 미국은 지금 세이프랑 convertible note, note가 지금 되게 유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나에게 알씨피에스를 요구하지 않고 어, 씨엔을 요구했다고 흠칫하지 마시고, 아, 여기는 씨엔이 당연히 더 그냥 널리 쓰이는 거기 때문에 내 희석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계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씨엔이나 이런 주주명부를 요구할 때 있어서는 보통 카르타라는 소프트웨어를 써요. 그래서 브이씨가 그리고 어떤 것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이유는 이 브이씨에 우리가 브랜딩을 쓸 거냐, 내가 세쿼이아한테서 투자받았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많아질 수도 있지만 역으로 세쿼이아는 나, 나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수도 있지만 대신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작은 펀드한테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인텔에 소개를 시켜줄 수 있고 뭐 삼성에 소개를 시켜줄 수 있다면 이제 그걸 잘 고민해 보셔야 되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쨌든 저희도 이제 미국 진출을 생각하는 기술 있는 회사들에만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요즘 이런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결국 미국에서는 이제 매일 육십오 개 새로운 스타트업이 나오는데 이 중 대부분이 기술 스타트업이에요. 여러분들과 지금 경쟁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보안회사는 엠 앤 에이가 지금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핫한 섹터는 맞아요. 그래서 미국 진출을 생각하신다면 저는 지금이 적기이나 준비를 제대로 하고 가지 않으시면 이제 돈을 날릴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일단 단순히 우리가 아이폰 어플을 만들었다고 해서 미국 진출을 했다라고 만약에 말씀을 하실 거라면 그러면 이제 미국에 지사를 <laughs> 세우지 말고 그냥 한국에서 이제 아이폰 열심히 이제 사용자들을 늘려보는 방식으로 하는 거를 일단 추천드리고요. 대신에 역으로 시장 분석이 철저하게 되면 그만큼 로열티가 있는 고객들이 많아요. 미국의 고객사들은 대부분 돈을 그리고 바로바로 내기 때문에 한국의 고객사들은 돈을 안 내고 뭐 육 개월 동안 무료로 해줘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지만 미국은 서비스에 대해서는 합당한 돈을 지불한다라는 마인드셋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칼 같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의 스몰 토크, 상대가 도대체 무엇을 했고 내가 만나고자 하는 상대들은 보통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도 링크드인 들어가서 보시면 대부분의 그 사람의 이력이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꼭 한번 추천드리고요. 샌프란이나 뉴욕 같은 경우에는 브이씨들이 저희처럼 뭐 회의실에 와서 미팅을 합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디 뭐 센트럴 파크를 걸으면서 얘기합시다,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합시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십오 분 정도의 피치, 즉 십 분 안에 우리가 우리 회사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첫 세 줄 안에 내가 저 사람의 관심도를 끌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번 미팅은 이제 성사되지 못한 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세 줄을 내가 어떤 식으로 나를 소개할 것이고 왜 지금 우리가 필요한지 혹은 우리가 왜 매력적인지에 대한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면 저는 그걸로 일단 미국 진출의 첫 발은 떼셨다고 보고요. 한국인이 처음에 이제 가장 뚫기 쉬운 거는 이제 한인 커뮤니티나 뭐 단톡방 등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러닝 크루를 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샌프란 같은 경우에는 러닝 모임도 되게 많고 등산 모임도 되게 많고요. 클라이밍도 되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많은 창업가들에게 만약에 너가 미국 진출을 하고 싶다면 운동에 대한 루틴을 만들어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운동을 뭘 하느냐에 따라서도 저희도 엠비티아이 얘기하듯이 당신의 성향이 뭔지가 파악이 되기 때문에 보통 그냥 유명한 창업가가 많이 있는 짐을 간다던가 아니면 그런 수영장을 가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제가 많이 봐서 그런 부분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다른 데서 별로 할 법하지 않은 이야기들만 계속 하고 있는데 미국 진출을 하신다면 이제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고 어쨌든 우리는 열 배 이상의 투자금을 받을 수 있지만 백 배 이상 빡센 곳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영어 공부는 대신 안 하, 뭐 하시면 좋지만 안 하셔도 돼요. 영어는 어차피 다들 억양이 워낙 센 분들이 많아서 실제 미국인이어도 이게 주별로 억양도 되게 다르고 쓰는 용어들이 좀 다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브이씨나 창업자들이 제일 많이 쓰는 용어들 정도만 숙지하고 가시면 그거는 테크스타즈에 이제 이번 가을에 또 강의 같은 게 열리거든요. 제가 뭐 나중에 링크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그냥 직원 중에서 한 분 정도한테 이제 숙지시키고 가시면 편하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